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성경신학 32강 시간입니다. 주제는 첫 구원 계시의 창세기 4장에서 11장입니다. 우리는 항상 성경 말씀을 떠올리실 때 간추린 성경 역사의 어느 부분인가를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창조에 들어와 있습니다. 첫 구원 계시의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마태복음 24장 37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쫓는 의의 후사가 되었느니라. 히브리서 11장 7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4장 11장의 간추린 성경 역사를 말씀드리게 되면 에덴 동산 밖에서 아담과 하와에게서 가인과 아벨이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가인이 아벨을 죽였습니다. 그 이후 하와는 또 다른 아들 셋을 낳았습니다. 결국 인류는 너무도 사악해져서 하나님께서는 홍수로 살아있는 모든 생명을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셨습니다. 하지만 노아와 그의 가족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큰 방주를 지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인류는 노아와 그의 세 아들로 인하여 다시 시작됩니다. 하지만 홍수 이후에 어느 때인가 여전히 하나를 이루어 있는 인류는 높은 탑을 세워 자신들의 세력을 과시하려는 불경건한 행동을 저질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흩으시고 그들의 언어를 혼란케 하심으로 이 계획을 무너뜨리셨습니다. 이제 첫 구원 계시의 네 가지 단계로 나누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역의 배경은 자신의 창조계에 대한 그분의 열심인 것입니다. 성경에 하나님께서 시험적으로 또는 일정 기간이 지난 후에는 없애버리시려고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아무런 암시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으신 모든 것이 매우 좋다고 하셨는데 이로써 자신이 만드신 모든 것을 인정하시고 그것에 대해 자신의 사랑을 베푸시기로 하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열심의 뜨거움은 이야기가 전개되어 나감에 따라 점점 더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인간의 반역은 심판을 가져오긴 했지만 즉각적인 멸망을 가져오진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과 인간 사회의 질서를 그대로 유지시키셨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인간의 죄의 영향들을 극복하시기 위한 자신의 목적을 계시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에덴 동산에는 동산 중앙에 두 나무가 있었습니다. 한 나무는 생명나무이고 다른 한 나무는 선과 악의 지식나무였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이 선과 악의 지식나무만은 먹지 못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생명나무는 먹을 수 있었고 또한 이 나무는 영원한 생명이라는 선물을 상징하는 것으로 간주해야 합니다. 만일 그 첫사람들이 유혹자의 유혹을 거절했더라면 이로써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순종은 그 생명나무에 참여하는 것으로 상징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일단 그들이 불순종을 통해 선과 악을 배운 이상 그들은 생명나무의 열매를 맛보는 것이 허용되지 않았고 이어서 그들은 그 동산 밖으로 추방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나무, 생명나무는 남아 있습니다. 비록 이 나무가 성경에서 괄목할 만한 주제가 되진 못하지만 이것은 구원받은 자들에게 주어지는 영원한 생명의 상징으로서 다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계시록 2장 7절에 나타납니다. 요한계시록 2장 7절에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지 않음으로써 그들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 또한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비하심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서는 어떠한 반역이든지 모두 근절될 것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심판 사역은 인간에 대한 그분의 열심을 보여주는 표시인 것입니다. 아직 우리가 그 방법에 대해서는 듣지 못했지만 장차 하나님의 친구로서 영원히 살게 될 한 백성이 있게 될 것입니다. 가인이 아벨의 손에 죽은 이후에 아담과 하와는 또 다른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셋이라 하였습니다. 이때 하와는 하나님께서 자기들에게 아벨 대신 다른 아들을 주신 것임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이 아들은 단순히 대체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벨과 셋은 숫자적으로 줄곧 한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셋은 인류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증인으로서 의로운 아벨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그는 새로운 계열의 머리이며 이 계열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이 세상에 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사람들은 주님의 이름으로 부르기 시작하였습니다.
에덴 바깥 세상의 첫 세대 사람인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 사실은 심판으로 인해서 그들의 하나님의 실제에 대한 느낌과 그분과 연관을 가져야 할 필요성을 상실하게 된 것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제 셋 계열은 그분의 이름을 부르며 그분을 예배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자신의 성품을 계시해 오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확신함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은 선지자 시대에는 구원을 위해 하나님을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경건한 그러나 여전히 죄악된 셋 계열이 창세기 5장에 아담의 합법적인 후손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이 기사의 기록자가 이 자료를 선택하여 그렇게 배열한 것은 우리에게 그 계열의 신학적 의미를 부각시키기 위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아담으로부터 셋을 거쳐 노아에 이르기까지 직접적인 연결이 있게 되며 이 계열 전체가 창세기 4장의 불경건한 가인 계열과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창조계에 대한 하나님의 열심을 정리합니다. 창조계에 대한 하나님의 열심은 보존하시며 하나님의 특별한 구원의 사랑을 받는 대상으로 한 계열을 세우신 데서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제 노아와 언약으로 넘어갑니다. 노아에 관한 기사 안에는 처음으로 두 가지 중요한 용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은혜와 언약입니다. 인류는 그 사악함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돋군 반면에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습니다. 이 사람은 의롭고 흠이 없었으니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바꾸어 말하자면 그는 자신에게 어떠한 일이 닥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산다는 뜻입니다. 그러기에 방주를 지으라는 특별한 명령이 주어지자 노아는 비록 그토록 거대한 배가 필요한지 그 이유가 확연히 드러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합니다. 그리고 후에 그 이유가 드러나고 노아와 그의 가족은 그 홍수의 멸망으로부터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은혜에 대해서는 충분히 설명되지 않습니다. 히브리어 문구인 노아가 여호와의 눈에서 은혜를 찾았다, 직역하면 그렇습니다. 는 표현은 단지 하나님께서 그를 좋아하셨다는 의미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문구의 의미는 하나님께서 자신이 좋아하시는 사람을 위해 무엇을 하시는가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분은 노아를 건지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노아의 의로움이란 단순히 하나님의 은혜라는 표현과 더불어 진술된 것일 뿐입니다. 그러기에 그것이 그에 대한 하나님의 태도의 원인이라든가 영향을 미쳤다라든가 하는 아무런 언급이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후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곧 죄악된 사람이 의롭게 되는 원인이 된다는 사실이 더욱 분명해집니다. 그렇다면 은혜는 좋은 것을 받을 자격이 없는 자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태도인 것입니다. 노아가 어떻게 홍수에서 벗어나야 하는지를 언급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그 방주로 들어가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이후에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 간의 관계를 표현하는 중요한 성경 용어로 쓰게 될 언약에 대한 첫 번째 언급입니다. 그러나 일상생활에서 언약은 사람들끼리 어떤 약속을 하고 연관된 모든 사랑을 지키기로 한 협정을 뜻하는 용어로 쓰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에 관한 한 그것이 어떻게 작용하며 어떤 효과를 내고 있는지를 살펴보아야만 그 의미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 언급된 언약에는 노아와 그의 가족을 멸망에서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열심이 담겨 있습니다. 여기서 구원은 그 자체로 영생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이 분명히 그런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고 보아야 합니다. 신약 성경에서 말하는 영생은 구약 성경의 사람들의 시계를 벗어나 지평선 저 너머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세상의 역사적 사건들과 밀착된 구원에 대한 구약 성경의 표현들에서 시작하여 영생에 대한 신약 성경의 완전한 이해에 이르기까지 그 움직임도 성경 신학이 드러내야 할 일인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아직 구원의 온전한 의미가 다 계시되지는 않았지만 처음으로 언급된 이 언약을 구원 언약이라고 함이 타당할 것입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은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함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모든 동물들을 데리고 그 무리로 떠다니는 조그만 세상 속에서 하나님과 독특한 관계를 맺고 살았습니다. 그들이 거기서 새로운 세상으로 나오자 하나님께서는 결국 노아를 포함하여 인간이 여전히 악할지라도 결코 다시는 세상을 홍수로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전에 아담에게 명령하셨듯이 노아를 불러 땅에 충만하고 땅을 다스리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언약에 대한 두 번째 언급이 나오는데 이것은 곧 홍수를 결코 다시 있게 하지 않으시겠다는 하나님의 열의입니다. 언약에 대한 두 곳의 언급에서 모두 하나님께서 주도권을 쥐시고 창조계 유익을 위해 작용하는 어떤 관계를 세우십니다. 그리고 매번 이것을 가리켜 하나님은 내 언약이라고 하십니다. 비록 그 두 언급의 세부 사항은 다르지만 그것들은 동일한 언약의 각기 다른 표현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더구나 이제 더욱 분명하게 드러난 사실은 이 언약은 하나님에 의해 모든 것이 창조되었기 때문에 항상 존재하고 있던 관계에 대한 표현이라는 점입니다. 이로 보건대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반역에도 불구하고 한 백성을 완전한 세상에서 자신의 백성으로 만드시려는 목적을 저버리지 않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첫 구원 계시에 하나님의 열심과 노아의 언약까지 나누었습니다. 다음 시간은 인류의 분열과 인류의 두 계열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